네, 이재명 대통령이 즉시 중지 명령을 내린 필리핀 차관 사업이란 게 뭔가요? 이게 예.
네, 이게 이제 어제 보도가 됐었던 내용인데요. 작년 2월에 기획재정부가 이제 부정부패가 우려되는 부실 사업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EDCF 차관, 이게 이제 대외경제협력기금을 얘기하는 건데 필리핀에 대한 그 대외경제협력기금 지원을 하는 사업 중에서 필리핀 국내에 여러 연결 도로를 건설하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7천억 원 규모라서 굉장히 큰 규모의 지원 사업이거든요.
예.
근데 이 필리핀 통목 사업이 당시 이제 최상목 기재부 장관 등에서는 이제 반대를 했던 사업입니다.
예.
기재부가 공식적으로 이건 부실 기업이고 필리핀 국내에서도 부정부패로 흐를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제 반대했었던 사업인데 권성동 당시 의원이 압력을 한 세 차례 정도 행사를 해서 결국 이 사업이 재개되게 됐다.
예.
그러니까 이제 권성동 의원의 압력에 따라서 부실 사업이 진행이 됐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걸 두고 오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페이스북에 이제 올린 입장인 겁니다.
예. 예. 예.
일단 그 이른바 이제 해당 사업에 대해서는 즉시 절차를 중지할 거를 명령했다라고 하고요.
예.
무엇보다 다행스러운 점은 이 사업이 아직 착수되지가 않은 단계였기 때문에 대외경제협력기금 지원의 사업비가 지출되지는 않은 상태였고 자그마치 7천억 원 규모의 혈세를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않고 부실과 부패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을 사전에 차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예. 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 사실 이제 뭐 통일교와 연계된 대외 지원 사업이라든지 혹은 뭐 이번에 이제 불거진 필리핀에 대한 대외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이 지난 정부에서 부실하게 추진됐거나 일부 인사들의 개입을 통해서 이제 불법적으로 추진된 그런 어떤 우려들이 계속 제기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 지시하고 또 그걸 알리는 뭐 그런 과정을 거친 겁니다.
예. 예.
그러면서 언론이 권력의 감시자이자 사회의 부패를 막는 소금과 같은 존재가 돼야 되고 그 공정한 세상을 이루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번 탐사 보도를 통해서 진실을 널리 알리면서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해준 언론의 용기와 노력에 깊은 감사를 전한다 라고 대통령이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탐사 보도를 통해서 이게 밝혀지는 바람에 세금 낭비를 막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예. 특검이요. 권성동 의원 추가 정치자금 수수를 의심하고 있다고요.
네, 오늘 그 권성동 의원에 대한 체포 동의 요구서가 국회로 전달이 됐는데 그 내용을 보면 굉장히 좀 뭐랄까 이제 강한 어조로 권성동 의원에 대한 체포 필요성, 구속 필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통일교 청탁 의혹을 단순 뇌물죄를 넘어서서 국정농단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예.
범죄의 중대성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피의자는 종교적 이권 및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하는 정치 권력과 확대하고자 정치 권력과 결탁을 시도하던 통일교를 이용해서 오히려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마음을 먹었고 그 과정에서 국회의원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청렴 의무를 위배한 채 정치자금 명목으로 1억 원을 교부받았다.
예. 예.
이 점을 이제 혐의로 적시를 했고요.
예.
그 대가로 통일교 청탁에 대해서 국회의원의 지위를 적극 남용해서 정부의 조직과 예산을 적극 지원했고 불법 정치자금 수수로 맺어진 유착관계를 끊어내기는커녕 통일교에 대한 수사 개시 정보를 먼저 입수하자 이걸 통일교에 누설하기에 이르렀다.
예.
그래서 통일교가 선거에 개입하며 사법 질서를 교란한 사건의 모든 발단은 국회의원으로서 청렴 의무를 위배한 피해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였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통일교가 정치에 개입을 하고 국정을 농단하고 사법 질서를 교란하는 데 있어서 사실상의 앞잡이 역할을 국회의원 권성동이 했다라는 게 지금 특검팀의 이제 판단인 거고요.
예. 예.
그래서 죄질이 극히 불량하다.
예.
뭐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공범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회유를 할 우려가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 증언을 뒤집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구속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고요.
예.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에는 중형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도주 우려도 있다. 뭐 이런 주장도 적어놨습니다.
예. 아주 단호하군요. 그 혐의 사실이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 오늘 체포 동의안이 이제 권성동 의원도 국회 본회의장에 앉아 있는 가운데 국회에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는 표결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와, 뭐 필리핀 차관 사업 7천억?
야.
이런 거를 권성동이 주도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네, 윤석열의 기재부에서도 거부했었던 거예요.
듣기만 해도 놀랍네요.
부실 부패 우려로 거부했었던 7천억 원 규모의 필리핀 농촌 사업이 국힘의 권성동 압력으로 재추진됐던 거거든요. 당시 기재부는 사업지가 과다하고 부패 전력 기업이 참여하고 한국 기업 참여가 저조하다 등의 이유로 지원 불가 결정을 내렸었는데 권성동이 세 차례 이상 가가지고 압박하고 막 하면서 해가지고 결국은 기재부에서 규모를 줄여가지고 사실상 재추진하기로 된 거거든요. 근데 요거가 이제 한겨레 21 탐사 보도로 이제 드러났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즉시 절차 중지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죠.
아마 이재명 대통령 페이스북에 권성동 씨가 나와서 되게 좋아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뭔가 뜨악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크게 보면 ODA가 있죠.
아, 네네.
Official Development에 대한 그 이제 지원이 있는데 ODA 밑에 보면은 무상으로 이제 원조를 하는 게 있고 거기에 EDCF라고 그래서 그건 정확히는 차관이죠. 이제 장기 저리가 이제 대부분이죠. 거의 뭐 1% 이내 이런 국제 간의 이제 차관이고 대부분 집행기관이 이제 수출입은행 이런 데서 이제 집행을 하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집행을 하는데 필리핀 아시다시피 이제 뒤테르테 정부 이후에 이제 그 아키노 2세인가 3세인가 이제 그들이 이제 하고 있는데 여전히 굉장한 불확실성이 많은 나라로 알려져 있고 <laughs> 뭐 여러 섬으로 이렇게 많이 있어서 왜 범죄자들도 꽤나 도피해갔다가 붙잡혀 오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있어요. 네.
한국 저 범죄 저지른 분들도 하다 보니까 그 불확실성으로 오죽하면 기재부도 반대를 했었는데 권성동 씨 한마디에 당시 부총리는 누굽니까? 최상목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즉시 멈춰라. 다행히 아직까지 집행이 안 된 게 정말 다행이죠.
맞습니다.
예.
예.
네, 대통령도 그렇게 말하네요. 부정부패 소지가 있는 부실 사업으로 편성된 해당 사업에 대해 즉시 절차 중지 명령을 했습니다. 우리가 대통령한테 기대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예.
문제가 있으면 일단 멈춰 잠깐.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행스러운 점은 아직 예산이 사업비가 지출되지 않았다는 거고, 이게 규모가 7천억 원. 근데 권성동은 여기서 뭘 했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필리핀에 대한 지원 사업에 개입해가지고 뭔가 뭐 떡고물이라도 묻히려고
예, 뭔가 이제
그렇죠.
했다는 거죠?
그동안에 보면 그 조경식 부회장 그 녹취 이런 거 보면은 뭐 하는데 48억 나오고 하는 거 보면
48억. 맞아요.
네.
예.
이거 7천억짜리 집행하면 <laughs> 엄청 큰 액수이지 않을까요?
중간에 뭐 자기한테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의혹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 근데 저 권성동 씨도 법조인이고 그다음에 검사 출신이고 국회의원도 오래 했는데 이런 거 할 때 좀 두렵거나 하지 않나요?
제가 볼 때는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검찰공화국이니까.
본인이. 네, 수사 기소를 다 독점하고 있었을 때의 검사였었잖아요. 자기 아무리 잘못해도 스스로 수사하지 않고 스스로 기소하지 않으면 자기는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드러나는 의혹들을 보면 너무 대단한 게 많잖아요. 그냥 몇 억씩 막 받았잖아요. 받고 누구 꽂아주고 뭐 해주고 매관매직하고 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아, 이렇게 그냥 했다는 거는 지금까지 안 들켰기 때문에 바늘도둑이 소도둑되고 소도둑이 뭐죠? 무슨 도둑되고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누가 나를 건드려?
아, 그렇죠.
검사 출신의 유력 정치인인 나를. 네.
검사 출신 뿐만 아니라 엊그제 저희 청문회에서 다 공부하면서 봤잖아요. 그렇게 수사관, 더군다나 연차도 조금 이렇게 짧은 연차의 사람들인데도 얼마나 오만하면 정말 국민들 앞에서 그런 답변과 그런
네.
네.
메모와, 그러니까 검사 집단을 거쳤던 사람들은 다 그런 건가 할 정도로 정말 놀랍죠.
비읍시옷. 네. 충격적이었어요. 권성동이 그러면 드디어 1호 사원이 되는 겁니까?
1호 사원.
네.
네, <laughs> 들어갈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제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온 거 보니까 혐의도 너무 명확하고 증거도 너무 명확하고 그다음에 구속 사유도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혐의가 일단은 지금 1억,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1억 받은 건데 뭐 윤 전 본부장이 진술한 게 있었고 또 다이어리 기록에 보면 권성동 1억 서포트 이렇게 딱 써 있고 그리고 권성동이 받은 문자, 후보님을 뭐 위해서 잘 써달라라는 문자 받았고 또 당일 오전에 촬영된 1억 원 현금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증거인멸 우려가 확실했던 게 끝나고 나서 휴대폰 바꾸고 차명으로 휴대폰 쓰고 그다음에 당시 수사받았던 사람들한테 연락해서 무슨 내용으로 수사받았냐라고 하면서 입을 맞추려고 했었던 정황도 다 있거든요. 이러면 혐의가 명확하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뭐 구속이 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본인이 계속 부인한 거는 이제 뭐 현금이었으니까 이제 뭐 계좌라든지 뭐 다른 뭐 수표나 이런 게 아니었으니까 이제 부인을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통일교도 일제히 이제 천무원이라고 한 최고의사결정기구도 선제적으로 해체하고 우리는 불법 정치 자금을 준 적이 없다 이렇게 이제 아나운서가 말을 하잖아요.
네.
그 말이 재밌어요. 돈을 준 적이 없다라고는 하지 않아요. 정확히는 돈을 준 적이 없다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그건데 돈을 줬다는 건 이제 막 여기저기서 나오니까
네, 네, 네. 허위 진술이 아닌 방향으로
네,
네, 네.
묘하게 돌렸다.
불법 정치 자금을 준 적은 없다 이제 이렇게
네, 네.
그리고, 예, 그러고 그걸 지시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지시한 적이 없다 이렇게 하죠.
지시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아마 현금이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렇게 오리발을 내미는데 이제까지 판례들을 보면 명확하게 현금이 건너간 그게 아니어도 유죄가 되고 하는 경우도 많이 봤거니와
그럼요. 전문 증거만으로도.
맞습니다. 예.
네.
심지어 김용 부원장 이런 케이스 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니 근데 이분은 정말 돈 준 쪽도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빠져나가진 못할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두 분 다 지역을 잘 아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자, 권성동이란 사람이 부패 정치인 같아요.
네. 그렇죠.
제가 봤을 때.
네.
그러니까 검사 시절에 백만 믿고 뭐 하여튼 맘대로 지역에서 황제처럼 굴다 보니 강릉이란 데도 시장도 다 권성동의 무슨 저 하위 파트너 같은 사람들이 되고, and 지금의 가뭄 사태도 속초하고 너무 비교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를 제가 만약 권성동 리스트라고 부르면 과합니까?
예.
아닙니까?
전혀 과할 게 없죠. 오히려 <laughs> 지역 내에서 그 재미난 농담이 나오잖아요. 그런 사람이 오선을 하는 자체가 뭐 지역을 이제 재난 지역으로 선포하고 막 이렇게 이제 할 때 그 자체가 재난이다 이런 이제 댓글이 막
그렇지.
아,
달릴 정도로
예, 이런 사람이, 예.
권성동이 재난이다.
예.
네네.
이 사람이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재난이다, 이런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네네. 아니 그러니까 속초는 그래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해가지고 강수량이라는 건 속초나 동해나 강릉이나 거기서 똑같을 거 아닙니까?
비슷하죠. 예.
영동지방 뭐 삼척이라고 두 배가 오고 이런 건 아닐 텐데 강릉만 그랬다는 건 강릉이 뭔가 안 돌아갔다는 거고. 아, 그러면서 이 사람 정말 심판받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와중에 본인은 뭐 빨간 바지 입고 저
맞습니다.
네.
골프 치는 거 나오고 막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말 나온 김에 또 ODA 그리고 EDCF 이게 참 이런 뉴스들을 전하면 현실감이 처음에는 없었는데 점점 여기에 내가 아는 이름들이 자주 등장하니까 더 신경 써서 보게 됩니다. 윤석열 정부 초반에는 이 ODA 예산이 4조 원대였다는 게 알려져 있는 거고 이게 올해 보니까 6.6조, 6조 6천억까지 큰 폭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네.
물론 이재명 정부가 2026년 예산안 낸 거는 또 여기서 줄인다라고 하는데 뭐 이건 국회 심의나 이런 거 다 지나가봐야 아는 거니까요. 어찌됐건 큰 폭으로 늘어난 ODA 예산이 있는데 이 ODA라는 게 공적개발 원조 사업에 들어가는 돈인데 여기에는 EDCF라고 대외경제협력기금이라는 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이 개발도상국 같은 곳에 이제 저리로 돈을 이제 장기간 빌려주는 그런 유상 원조 사업이 되는 건데 뭐 일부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쭉 얘기했던 통일교의 이권이 여기랑 연결돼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의혹.
네.
이게 대표적으로 나왔던 게 윤영호라는 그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이 뭐 캄보디아 운운하면서 돈 얘기했었고 그때 EDCF 금액이 뭐 7억 불에서 시작했던 것이 점차 올라가가지고 30억 불까지 갔다. 이 뉴스를 우리가 다 정리한 바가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번 주 한겨레 20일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를 예,
어.
야, 필리핀은 또 뭐야?
찾아낸 겁니다. 자,
기만이 했다는 거잖아.
아니 뭐 제가 봤을 때 혼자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 팀이
같이.
같이 저기 고생하고 있는 그 기자분이 한 분 있는데 그분은 얼굴이 핏기가 없습니다 지금.
그분이 다 했겠죠, 그러면.
예.
둘이 있습니다.
예.
<laughs>
둘.
둘이 하기엔 되게 볼륨이 큰데,
그분이 핑계가 없어.
자, 권성동 의원이 등장을 합니다.
와.
필리핀의 EDCF 이 대외 경제협력기금 사업에 이 권성동 의원이 선수로 뛴 정황이 포착됐다라는 보도입니다. 2023년 11월 한국 정부의 EDCF 차관 요청을 필리핀에서 하게 되는데 금액이 5억 1천만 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는 7,100억 원 정도 되는데요. 내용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필리핀 전역에 그 모듈로 만드는 다리, 예,
다리. 예.
음, 모듈 교량.
교량을 한 350군데 정도 짓는 사업이 있는데 이게 지금 현 필리핀 대통령, 이 사람이 그 애칭이 봉봉이더라고요.
예, 봉봉.
네.
이 대통령이 펼치는 사업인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요청한 거지. 돈 좀 줘. 그러니까 여기다 투자해라. 그랬더니 이제 기재부가 체크를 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심사를 했죠.
예, 기재부가 봤을 때는 이거 안 돼. 부실해.
사업성 없어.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거기 부패랑 연결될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거절을 하고 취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권성동 의원이 짜잔 나타난 거야.
네. 그 시점에
그래서 뭐 최상목 경제부총리 불러들이고 뭐 이렇게 수출입은행 사람들 불러들이고 한 3번 정도 압박하면서 이게 결국은 타당성 조사가 용역이 시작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세상에.
일단 제가 파악한 건 여기까지고 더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 <clears throat> 그 EDCF 나갈 때 사전에 협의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규모가 얼만데 니네 뭐가 뭐를 해. 그러면 그런 게 뭐야 이렇게 하는데 필리핀 정부가 이 사업 관련해서는 일방적으로 문서를 보냅니다.
음,
근데 우리가 필리핀에 EDCF 지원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검토를 해요.
음,
검토를 하는데 기획재정부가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no를 합니다.
안 된다고.
첫 번째, 이게 사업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왜냐하면 필리핀이 이게 교량, 모듈형 교량 사업이 성공하기가 어렵고 이게 도로 통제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필리핀이 이런 게 다 안 돼 있어서 이게 이제 말하자면 맞지 않다. 필리핀 실정에.
예.
두 번째, 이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 필리핀에 있는 업체가 대표적인, 그러니까 말하자면 부정부패 업체예요. 그러니까 그게 필리핀 내부에서도 문제가 됐던 적이 있어요.
어허.
그래서 이 업체를 믿을 수 없다 라는 거고, 세 번째, 우리가 필리핀에 이미 다른 걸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것까지 안 해도 되겠다라고 해서 내부적으로 검토 한 3개월 정도 검토를 하다가 2024년 2월 달에 이거 지원하지 말자 이렇게 돼요.
예. 결론이 나요.
네, 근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권성동 의원이 나타납니다. 권성동 의원이 최상목 기재부 장관을 직접 접촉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원을 좀 다시 검토해줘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이거를 하면 대우건설이랑 삼부토건이 들어올 거야.
아, 3부가 여기도 등장해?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해요.
3부가 중요해요. 3부가.
그래서 기재부가 어떻게 합니까? 근데 현역 의원 핵심 실세가 이거를 해달라고 하니까 수출입은행한테 야, 그 다시 한번 만나봐 해요.
예. 음, 음,
그래서 만납니다. 필리핀을. 근데 이때도 지원 불가가 결론이 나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권성동 의원이 의원실로 기재부를 불러들입니다. 기재부 직원들을. 그래서 니네 이거, 예, 예, 이거 니네 이거 외교적인 문제가 될 수 있지 않냐.
아, 골프장 아니고 의원실이에요? 어, 어,
해준다고 했는데 그리고 이거를 지금 대우건설이 하겠다고 하는데 왜 안 하냐 이렇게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다시 물어봐요. 대우건설에. 진짜 이거 하시려고 한다고 했어요?
예.
대우건설이 아니요, 우리 그런 적이 없는데요?
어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재차 다시 압박을 합니다. 권성동 의원이 세 번이나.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하냐면 기재부가 야 이거를 사업을 좀 줄여봐 그러면.
음, 음, 음,
그래서 350개는 현실적으로 무리야. 그러니까 7천억대 규모의 사업을 한 50개, 350개인데 한 70개, 50개, 70개 정도 하는 걸로 해서 한 1,500억대 정도로 줄여서 용역 보고서를 다시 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미 용역 보고서를 한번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내용이 있냐면 사업 규모를 줄여도 실익이 없다.
예. 아,
그러니까 그 다리 개수를 줄여도 이 사업은 의미가 없다.
예.
이 결론이 났는데 권성동 의원이 장관 접촉하고 두 번 장관 접촉하고 기재부 의원실로 불러다가 홍군형을 내주고 이러니까 다시 이제 이 사업이 살아난 뭐 이런 상황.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권성동이 왜 그렇게까지 무리했겠냐는 거예요.
그렇죠. 어,
권성동이 그렇게까지 해서 얻을 이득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치.
권성동 의원은 내가 알기로는 강릉에서 자기가 그냥 혼자 이렇게 정말 제왕처럼 사는 거 그걸로도 충분한 사람인데 사실은 이 사람이 갑자기 윤 정권 들어와가지고 너무 무리한 행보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리고 그 이후에 근전은 예전에 자기가 윤석열한테 은혜 입은 게 있었다. 이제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 개인적인 얘기잖아요.
근데 은혜 입었다라고 말하기도 그런 게 그냥 어렸을 때 외갓집 놀러 오면 보던 친구다 이거 말고 또 은혜가 있어요?
아니 그거 말고.
검사 시절에?
아니 그게 아니라 지난번에 권성동 씨 그 큰 일이 터졌을 때 해결해주고 이 라인이 있는 거죠.
강원랜드? 강원랜드 때 그 검찰에 있던 윤석열 라인들이 뭘 이제 아 그걸 은혜라고 본다. 어.
이건 다 저의 추측입니다.
무죄
예, 저
예.
나왔으니까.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내용이고요.
어허.
어쨌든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왜 이렇게 묶였을까, 엮였을까?
어.
특히 지금 기재부 얘기 들어보면 정말 황당무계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까지 안 되는 거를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자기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걸 알거든요.
음.
근데도 이걸 끝까지 해냈다는 거는 그렇게 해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내가 이 사람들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뭔가 밀착돼 있다.
그리고 실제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이거는 새로운 정권이 바뀌지 않고 우리들이 끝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예. 음. 자신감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었을 거고.
난 자신감까지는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게 뭐 MB 때 자원외교도 마찬가지지만 연간 단위로 운용액으로 따지면 4조쯤 되고 매년 2조씩 예산이 생겨요. 이게 신규 예산이 한 2조쯤 돼요.
매년.
매년.
예.
그러면 4조를 기재부와 수출입은행이 운용을 하는데 사실 필리핀에 7천억짜리 다리가 들어가는데 전혀 모니터링 안 돼요.
음.
예, 지금 예, SK가 예를 들면 SK 통해서 지금 라오스에 댐을 짓고 있는데 사고 났던 적 있죠, 몇 년 전에.
그러니까 눈먼 돈이다. 예. 그러니까 수해 났을 때, 예.
그것도 그 당시에 필리핀 사람이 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우리는 돈도 한 푼도 제대로 못 받고 못 살겠다 와가지고 국회에서 그때 막 하소연했던 것도 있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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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예, 예.
근데 이런 예산들이 막 나라별로 막 몇천억씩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권성동과 필리핀의 인연을 따져보면 기억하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맨 처음 출범했을 때 권성동이 필리핀에 특사로
간다
특사로 가죠.
갑니다.
특사로.
특사로.
근데 그때가 원내대표였어요.
예. 그렇죠.
그래갖고 여야 원구성 협상을 할 때였어요.
음.
근데 갑자기 권성동이 필리핀 특사를 갑니다.
특사 가버리지. 예.
그래서 권성동이 근데 뭐 필리핀에 뭐가 있어? 전혀 없었어요. 그 관련된 상임위 활동도 안 하고. 근데 갔는데 여기서 권성동이 찍은 사진들이랑 이런 걸 보면 그때 필리핀의 정재계 거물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뭐 대통령 특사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음. 예, 예.
그 이후에 이제 말하자면 굉장히 필리핀 관련된 행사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관심이 이제 우리가 없으니까 몰랐는데 저희가 취재하면서 보니까 국회에서 하는 행사, 뭐 행사 할 때 필리핀 관련 행사만 하면 권성동 의원이 자주 출연을 해요.
그러니까 뭔가 거기서 판을 봤구나. 아. 어. 아, 아, 아.
그러면서 이 사업에 뭐가 있냐면 LCS라고 필리핀 최대 그룹 기업, 예, 기업이 참여를 하는데 이 기업 회장하고도 굉장히 가까워 보여요.
기업이죠. 예.
한국에 있는 인사 중에서는.
아, 아하.
그러면 이 사업이 7천억을 그냥 필리핀 정부 사이드에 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 사업에서 권성동 의원이 뭐를 취하려고 했던 것이냐, 이런 거를 지금 그러니까 뭔가 모종의 <clears throat> 이 사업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가 없으면 본인이 왜 장관까지 직접 접촉을 하고 자기 상임위도 아닌데 기재부 직원들을 불러들이고 이런 행위를 합니까?
그렇죠.
게다가 이 ODA 자금이요. 윤석열 정부 때 6.6조까지 올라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 5.4조로 그걸 1조를 넘게
네, 깎았어요.
네.
깎았잖아요. 만약에 안 그러고 그냥 넘어갔으면 우리나라 어떻게 망하는지 모르게 아마 망했을 거예요.
거덜나는
그러니까 이 돈이 계속 빠져나갈 수 있는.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순환고리가 있어요. 언제 ODA가 많이 올라갔냐 하면 부산 엑스포 유치할 때입니다.
음.
그랬구나.
그때 유엔 총회 가서 36개 정상을 윤석열이 만났다 그랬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그러면 아프리카, 중동 이런 데서 막 윤석열 만나냐?
그런 데만 쫓아다녀.
음.
30분 단위로 가면은 뭐 지원해 줄게요.
그러니까 계속 돈 쏴준다는 얘기잖아.
공수표였나?
이러면서 뿌려대는 게 부산 엑스포 표를 매수하겠다는 전략으로 이 돈을 뿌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돈으로 지금 사우디랑 붙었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저기 뭐냐 이쪽으로 돈이 많이 흘러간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또 붙은 겁니다.
아,
음.
이래가지고 그 부산 엑스포 때문에 그때 홍보비로 5천억인가 7천억인가 썼다 그러지만 사실은 많이 늘어난 게 외교부예요.
근데 그것도
그래놓고 29표 얻었다고요? 이렇게 다 퍼준다 그러는데도?
근데 이 부부 정권이 <clears throat> 진짜 알뜰한 게 지금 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해요. 그래서 뭐 나이로비아, 탄자니아, 모잠비크 이런 데 이제
음.
정말 정말 대단한 나라들.
돈을 주기로 해요. 여기 다 근데 누가 참여를 하냐?
음.
희림이 들어갑니다.
그렇지.
어머!
<laughs>
어,
희림이 여기 등장을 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직간접적인 사업들을 하는 것이고.
예. 그 신규 신규 EDCF 사업이 추진되는 나라들의 희림이 관계사로 등장을 해요.
너무 문제가
근데 이거를 보세요. 국내에서 희림이 종합건축업 뭐 이걸 하는 업체긴 하지만 이렇게 외국에 사업을 벌릴 만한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런 비즈니스 사이즈는
그런 볼륨은
예.
아니잖아.
아니지.
근데 이런 사업들에 다 희림이 등장한다. 이게 저희가 취재를 좀 기가 막힌 일이었고 또 한 가지는 벨리즈라고 있습니다.
벨리즈.
인구 40만이에요. 우리 교민이 뭐 제가 예.
거의 살지 않는데.
1,000명도 안 쓸걸?
벨리즈는 무슨 저기 상표 브랜드가 아니라 나라 이름입니다.
나라 이름이에요.
예.
난 거의
네.
아니 그만큼 낯선 이름이잖아.
처음 들어봐.
조세 회피처로 굉장히 유명한
맞아요.
그렇죠.
곳인데 아까 저희 말씀하실 때 부산 엑스포 때문에 뭐 여러 나라들 우리가 잘 모르는 나라들도 만나서 ODA를 막 선심 쓰듯이 했다는데 이번 연도에 갑자기 이 EDCF 지원 국가 중에 벨리즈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우리 교민이 한 20명 있답니다. 여기.
아.
계시긴 하네요.
전체 인구가 40만 정도밖에 안 되는. 자, 퀴즈. 벨리즈는 그럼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요?
어디에 있냐? <laughs> 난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
빠밤.
아프리카?
땡!
오, 너무 세게 땡이네.
멕시코 아래쪽에 중남미 쪽에 있는 아주 작은 나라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딘지도 모르는 나라에 ODA를 한다. 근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 조세 회피처예요. 바로 뭔가 이게 막 상상이 되잖아요.
이게 왜 어디, 그러니까 왜 어디를 왜 하는 거야?
야, 진짜 그런 나라 알아내기도 어렵겠다.
그러니까 여기에 한 100억 정도를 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기가 막힌 거죠.
오.
근데 이게 100억이면 엄청난 예산이잖아요, 사실.
그렇죠.
우리가 하면.
그 나라 규모에 비해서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나라에 100억을 주는데 이 사업이 뭐냐 이런 거가 지금 다 말하자면 question mark로 남아
하나도 안 나와.
그렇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뿌려댈 때 그러니까 부산 엑스포 뭐 이런 프로젝트가 몇 조짜리가 들어간 건데 결국 그렇게 하고 29표 받고 그러면 이게 모든 과정이 미스터리인데 사실은 뒤에 그림자 권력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음.
그게 아까 말씀하신 뭐 삼부토건, 희림
다 누가
음.
뭐 다 임자가 있더라 이거요 이게.
교집합이야. 네.
근데 이게 희한한 게 뭐냐면 권성동이 선수로 뛰는데 3부에 그래서 이 브로커가 왔다는 거예요.
음.
3부에 우리가 이런 사업이 정부가 다 밀어주기로 했어.
예, 예.
이거 할래? 이게 이런 사업이야 라고 놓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3부는 그 당시에 이 사업을 추진할 여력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게 뭐야? 왜 우리를 껴준다는 거야? 이런 반응이었다는 거예요.
3부에서는 오히려
3부는 막상.
삼부조차도.
원했던 게 아니라는 거구나.
아, 그래서 그 얘기는 뭡니까?
뭐야?
전혀 말하자면 권성동이 어딘가로부터 얘기를 듣고 아 이게 대우랑 3부가 들어갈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3부는 전혀
그걸 다 거짓말이었던 거야.
난 모르는 일이야.
우리는 전혀 뭐 연락을 못 받은 거예요.
아.
대우도 거기 왜 껴요?
그러니까 대우도 안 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 시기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3부 주가가 막 뛰잖아요.
예, 예.
여러 가지 정부 지원을 받는다는 이유로. 그러면 이게 희한한 일이잖아요. 예를 들면 그 기업들은 두 개의 기업이 구체적으로 언급됐는데 이 기업들은 전혀 그 사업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정부 사이드의 논의에서는 야, 그 두 개가 들어올 거야.
음.
이 얘기가 되고 이게 굉장히 희한한 일을 벌였다.
그럼 주가가 막 올라가고.
난 거기서 정말 어이가 없는 게 그러면 40만 인구밖에 안 되는 도시국가가 100억씩이나 받아먹고 그랬는데 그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고 표는 안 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얘기가.
아니, 벨리즈가 뭐 그때 그 부산 엑스포에 표 주겠다 이런 얘기 한 적은 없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도 이제 더 이상 줘야지.
근데
<laughs>
예.
아니, 벨리즈한테 뭐라 그럴 일은 아니야.
애국심 있네.
애국 시민입니다.
예.
예, 참고로.
애국시민.
근데 벨리즈 문제는 핵심이 뭐냐면 어떤 국가가 들어올 때 밟아야 되는 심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국가를 왜 지원해야 되는지, 그래서 중점 지원 국가냐, 일반 지원 국가냐, 뭐 이런 과정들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있어야지.
서류도 다 있어야 되고 지금 이게 전혀 지금 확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없어요.
아우, 진짜 너무하네.
이게 뭐 조세 회피뿐만 아니라 뭐 서류 회피도 하는 건가요?
그러네요. 다 회피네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이런 게 가능하다. 그리고 그 돈의 규모가 100억 단위다.
진짜 국민 세금인데.
그리고 우리나라가 EDCF 돈을 주는 거잖아요.
예.
일방적으로. 아까 모니터링이 안 된다고 했지만 어쨌든 그 나라 입장에서는 엄청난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과정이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습니까? 벨리즈에서 찾아와서 아, 우리를 좀 지원해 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돼야 돼요, 과정이.
예.
그럼 우리가 아, 심사를 저희도 이거 지원 예산이 한정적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지정을 그냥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유엔,
원하지도 않는데 그냥 떨어지네.
그냥 돈이 하늘에서 날벼락처럼 떨어져.
그렇지.
어?
그냥 국민 세금을.
유엔에 갔을 때 만나긴 해, 정상을. 그러고 나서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는 하는데,
야, 이래놓고는 건설노조
그러니까요.
건폭이라고 때려잡고.
건폭으로 몰고 가고,
하시는 분들 돈 안 주려고 건폭이라고 그러고 화물연대 진짜, 야, 진짜 못되는 인간들이네.
화물연대 그렇게 몰고 가고 말이죠. 예. 아무튼 뭐 이게, 끝이 없네요라는 댓글. 김혜민 님이 놀라움이 끝이 없군요라는 댓글 달아주셨는데 지금 그런 상황들입니다.